경대수 의원입니다. 우리 저 원세훈 증인께 묻겠습니다. 그 공소장 내용 중에 지금 그 댓글 작업으로 해서 대선에 개입됐다는, 개입했다는 내용이 이제 대부분이 보면은 엔엘엘 관련된 문제, 또 금강산 관광 문제, 제주 해군기지, 연평도 포격, 뭐 북한 장거리 로켓 이와 같은 그 이슈들에 대해서 북한 쪽의 그 선전이랄까 심리전에 대응한 글이다, 이제 그렇게 해석이 되는데 맞죠? 그 부분은?
네, 맞습니다.
그리고 그런 주장을 검찰 수사에서 했죠, 우리 저 증인께서도. 이게 저 대선 개입 내용이 아니고 이 심리전단으로서 이 댓글 단계에 대북 심리전 내용의 일환이다, 이런 주장을 했을 것 같은데요. 수사 과정에서 우리 증인께서.
예, 그렇, 그, 그렇고, 근데 그때 당시에도 제가 이제 그 뭐 수사 과정에서도, 아니, 수사 과정에서 구체적으로 저희가 직원들이 어떻게 뭐 조사받다는 이런 얘기를 해주면서 저한테 그 수사를 한 게 아닙니다.
아니, 수사 과정에서 말이에요. 수사 과정에서 그런 주장 안 했습니까? 어,
그냥 저한테는 저한테 하고 직원들은 직원끼리 해가지고 마지막에 아마 그 한 것이 저는, 네.
그, 그래서 이제 제가 지금 묻는 취지는 앞에서 언론에서도 좀 보도된 내용입니다만 질문 과정 중에 민간인한테 국정원에서 일억 원 정도를 지급한 내용이 있다, 이런 저 질문을 받으셨어요.
네.
그게 수사 과정에서 나왔고 그게 이제 검찰에서 수사할 때 이와 같이 댓글 내용, 제가 봐도 이건 대북 심리전 내용에 틀림없는데 그와 같은 내용을 기소할 정도면은 그 일억 원이 실제로 줬는지, 줬다면은 그것이 그와 같은 대선 개입의 도움 대가로 줬다는 그와 같은 근거라든지 흔적이 있었으면 검찰에서 당연히 그 부분에 관해서도 우리 증인의 범죄 사실에 포함이 됐을 것 같은데 그런 내용은 전혀 없죠.
뭐 그런 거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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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그것은 뭐 민간인 협조자를 쓰고 뭐 이런 거에 대해서는 진, 저, 저,
일억 원에 대해서는, 그죠? 그러니까 이것은 수사 과정에서도 전혀 하등 의문이 없으니까 추궁도 뭐, 추궁은 받았습니까?
예. 아니, 전혀 안 받았습니다, 저한테.
예. 우리 김용판 증인께 묻겠습니다. 네. 그 권은희 전 수사과장 부분에 관해서 좀 궁금한 게 있는데요. 에, 지금 마치 권은희 수사과장이 우리 저 증인이 그 이선 국정원의 대선 개입이 기정사실이고 그것을 수사하는데 결과가 나왔는데 그것을 축소 은폐한 발표를 했다. 거기에 반발한 걸로 이렇게 반발해서 그 마치 그 저 정의감에 불타는 수사과장 경찰관으로 이렇게 언론에 언뜻 보도된 내용을 알고 계시죠?
네, 언론 본 적이 있습니다.
그 서울지방경찰청장뿐 아니라 경찰청으로부터도 전화를 받았다. 이 전화는 압력 전화를 받았다는 얘기입니다. 경찰청 고위 관계자가 여러 차례 전화를 걸어 불법 선거운동 혐의를 떠올리게 하는 용어를 흘리지 말라. 이런 취지로 지침을 줬다. 이런 폭로 어, 말하자면 이른바 했다는데 이, 이런 내용이 있, 맞습니까?
저는 그 실질적 관계를 정확하게 잘 모르겠습니다.
아예 모릅니까?
정확하게 제가 뭐 그, 그에 대해서 보고를 받은 게 없습니다.
마, 만에 하나 만약에 이와 같은 그 저 수사 결과 발표 전에 이와 같은 어떤 그 불법 선거 운동 혐의가 어, 떠올리게 하는 그 용어를 흘리지 말라. 이거는 그 경찰의 홍보 매뉴얼이나 이런 거에 따라도 그 수사 과정을 미리 흘리는 거는 올바른 내용이 아니죠. 올바른 태도가 아니죠.
그렇습니다. 수사는 비밀이 중요합니다.
역으로 거꾸로 또 그러면 권은희 수사과장이 수사과장에 아 이거 지금 해, 해보나 마나 뻔해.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말을 해서도 안 되는 거잖아요. 그게 수사 과정에서는.
네, 네, 그렇습니다.
발표하기 전까지는. 더군다나 국정원 여직원이 지금 감금돼서 그 자기 주거지에서 어 지금 나오지를 못하고 그런 상황이 벌어진 상황에서 이 경찰 수사 주체인 경찰이 말을 하나 잘못하면은 오해를 받을 것 같으니까 이와 같은 지침을 내릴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어떻습니까?
그 제가 알기로는 권은희 과장이 경고받고 한 이 문제는 그 국정원 직원이 감금 등등 때가 아니고 이 대선 끝나고 난 다음에 계속해서 수사 과정에서 이 계속 흘러나가기 때문에 그때 아마 본청에서 경고성 이야기했다는 이야기를 제가 들은 기억이 얼핏 나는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이상규 의원 질문해 주십시오.